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의 기도가 필요하기에 주의 전에 나왔습니다. 오늘의 기도의 분량을 채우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시며 내 욕망과 욕심, 나의 이기심과 교만함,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하고 겸손한 그 성품을, 희생의 그 마음을, 십자가를 지시는 그 주님을 오늘도 따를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 돌아오는 주일 우리가 감사절로 지키며 지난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감사의 제목들을 헤아려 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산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였고 내 능력으로 살았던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온 성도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자리에 서서 올 한 해도 우리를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에벤에셀 도움의 돌을 세우고 또 한 해를 하나님 앞에 의탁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건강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한 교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언제나 우리의 감사 제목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또 무엇보다도 귀한 믿음의 가족을 주셔서 감사하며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부모님들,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늘 말씀을 가르쳐 주셨던 영적인 지도자들, 늘 기도해 주셨던 또 목회자들, 또 믿음의 식구들, 하나님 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우리도 누군가의 또 감사해 할 수 있는 그런 감사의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들 우리가 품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왔습니다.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깨달을 때마다 그 말씀이 능력이 되고 그 말씀이 힘이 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